안녕하세요. 건강톡톡 오늘도 가영 김가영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중장년층의 대표적인 질환이죠. 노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안과 김미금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최신 의학 정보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고 가영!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사실 노안은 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생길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렇게 어르신들 보면 글도 이렇게 팔 뻗고 눈 가늘게 뜨고 이렇게 보실 때가 많은데 이게 바로 노안 때문인 거죠.
네. 그렇죠.
네.
예. 노안은 사실 저도 노안이 와서 안경을 벗어야지만 가까운 데가 보입니다.
네. 네네.
그래서 노안이라는 것은 멀리는 잘 보이는데 근거리가 안 보이는, 그 이유가 가까운 데를 보려면 얘가 볼록해져서 좀 더 가까운 데서 들어오는 빛을 잘 모아야 되는데 이게 볼록해지려면 섬모체 소대가 당겨야 됩니다.
가까이 있는 게 안 보이는. 네. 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섬모체 소대의 기능도 저하가 되고 이 수정체 자체도 탄력성이 저하가 돼서 노안이 오고, 거기에 이제 백내장까지 진행하게 되면 더 경화가 와서 더 탄력성이 저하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백내장이 오기 전에 40대, 50대도 노안이 오시고 백내장이 심해지면 더 노안이 좀 진행하는 이런 저희가 불편함을 겪게 되는 것이지요. 예.
네. 근데 저희가 흔히들 원시, 근시라고 하잖아요.
네.
가까이 있는 게 잘 안 보이는 원시가 좀 노안이랑 비슷하다고 느껴질 때가 많은데, 그러면 노안이 와도 먼 곳을 보는 시력은 떨어지지 않고 유지가 될 수 있을까요?
네, 그 되게 헷갈리는데요.
네, 너무 헷갈려요.
예, 맞습니다. 원시는 멀리는 잘 보이는데 가까이가 잘 안 보여서 안경을 쓰시는데 여기에 노안이 오면 가까이가 더 안 보이게 돼요.
더 안 보이는.
그래서 조절력까지 안 돼서 가까운데 안경 도수가 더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그렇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멀리는 잘 보이시고
아, 그럼 전반적인 시력이 떨어지는 건 아니군요.
전반적인 시력이 떨어지진 않습니다.
아, 네네.
네, 네.
그러면 노안 같은 경우에는 왜 오게 되는 건지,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자연스러운 현상 외에 또 다른 어떤 원인이나 요인이 있을까요?
또 다른 원인은 사실 잘 밝혀져 있진 않고 지금 노안이라고 이름이 붙은 것처럼 가장 이제 유력한 원인은 노화에 의해서 이 섬모체 소대 이상, 그다음에 수정체 자체의 탄력성 저하, 그다음에 또 거기 더하기 백내장이 진행하면 요 안에 불용성 단백질이 많이 생기거든요.
네.
그 자체가 또 굴절력을 변화시킵니다.
네. 네.
그러면서 오는 현상이 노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노안은 누구에게나 이제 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저희가 요즘 100세 시대라고 하는데 100세까지 산다고 했을 때 40대부터 만약에 노안이 찾아온다. 그럼 이제 한 60년 정도는 노안을 안고 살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치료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것 같거든요. 네, 치료법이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현재 나와 있는 치료법은 가장 흔하게는 다초점 안경이나 아니면 돋보기 같은 걸 써서 가까운 데를 보시고요.
음, 네. 음, 네.
근데 안경 쓰기 싫어하시고 젊었을 때부터 컨택 렌즈 끼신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노안 컨택트 렌즈가 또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초점 노안 컨택 렌즈나 아니면 특수 노안 컨택 렌즈를 저희가 착용할 수 있고요.
어, 네.
그 다음에 이제 백내장이 진행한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백내장을 같이 수술해주면서 노안을 같이 수술할 수가 있는데 특수한 인공수정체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일반적으로 백내장 수술하고 저희가 넣는 인공수정체는 단초점 인공수정체라서 멀리만 잘 보이고 가까이는 돋보기를 써야 되는데, 노안용 인공수정체는 다초점이어서 멀리도 어느 정도 보이고 가까운 데도 어느 정도 보일 수 있는 그런 특수 렌즈가 되겠습니다.
네. 음, 네.
단초점 인공수정체로 멀리 잘 보이게 맞춰드리면 멀리는 잘 보이는데 중간거리와 근거리가 안 보이고, 근거리에 초점이 맞게 맞춰드리면 멀리 저처럼 안경을 쓰셔야 되거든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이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다초점 인공수정체는 먼 거리, 중간거리, 근거리가 어느 정도 보이는, 대신에 단초점 렌즈는 밤에 이렇게 운전을 하실 때 보면은 멀리가 잘 초점이 맞으니까 선명하게 보이는데, 다초점 렌즈는 밤에 운전하실 때 약간 이렇게 번져 보이는 빛의 번짐 현상, 이거는 없앨 수가 없는 노안 렌즈의 고유 특성이라서 만약에 운전이 굉장히 중요하다, 특히 밤에 운전이 중요하다, 이런 분은 노안 렌즈는 저희가 권유하지 않고 있고, 밤에 운전은 그렇게 많이 하진 않으시는데 가까운데 근거리 작업을 많이 하신다, 이런 분들은 수술하면서 노안 렌즈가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너무 필요해요. 네. 그렇구나. 음, 아, 음, 음. 네. 이 다초점 렌즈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주고 계신데, 주변에서 그런 이야기도 좀 들은 것 같거든요. 아니, 노안이 왔는데 안경을 안 쓰니까 좀 더 심해지는 것 같더라. 되게 좀 일리가 있는 말인가요?
성인이 돼서 안경을 안 쓴다고 해서 막 더 노안이 진행하지는 않는데 사실 눈이 되게 필요합니다.
아,
자기가 억지로 힘을 줘야 되고 안 보이는데 이렇게 찡그리고 봐야 되니까 이 전체적으로 눈 근육의 피로도라든지 해서 머리도 아플 수 있고, 그래서 좀 생활이 많이 불편해질 수 있고요.
어, 맞아요. 음,
안경을 안 써서 노안이 진행한다기보단 저희가 또 계속 나이가 드니까 그 나이가 듦에 따라서 노안이 진행하고 또 나이가 들면서 또 백내장도 조금 진행하거든요.
네.
그러면서 노안이 진행하는 것이지 안경을 안 써서 진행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또 궁금한 게 안경을 썼다 벗었다 하면 또 시력이 나빠진다 라는 이야기도 들은 것 같아요. 다초점 렌즈 안경도 초점을 자꾸 바꾸면서 시력에 좀 악영향을 끼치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릴 때 시력이 막 성장하는 그 시기에는 그렇게 안경을 썼다 벗었다는 게 매우 또 치명적일 수 있고 더 근시를 진행할 수 있는데, 사실 어른은 크게 그렇게 시력을 악화시키는 건 아닌데 적응이 잘 안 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좀 잘 보이다가 또 이렇게 계속 또 안경을 안 쓰면 좀 초점이 안 맞고 하니까 그런 면에서 계속 눈에 피로도가 온다든지 여기 머리가 아프다든지 좀 이런 불편함이 있으실 수가 있고요.
네. 네.
특히 누진 다초점 렌즈는 안경 자체가 초점이 이렇게 살 이렇게 아래로 변하면서 적응이 필요한 렌즈거든요. 근데 그 렌즈를 썼다 안 썼다 하면 오히려 이제 누진 다초점 렌즈에 적응하기 어려운, 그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구나. 네. 근데 교수님, 안경 착용 외에도 노안 교정술 얘기도 많이 들어봤거든요.
네.
수술 치료법은 네.
수술 치료법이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제 백내장 수술하면서 노안 인공수정체를 넣는 수술법을 말씀드렸고요. 백내장이 심하지 않아서 백내장까지 하기는 조금 빠르다 싶을 때는 각막에다가 쉽게 말하면 란식 라섹 하듯이 각막을 살짝 다초점을 만들어주거나 근시를 만들어줘서 노안을 교정하는 방법이 있고, 각막에 인레이 같이 뭔가 물질을 삽입을 해서 굴절력을 변화시켜서 가까운데 좀 보이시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결국 노안은 수정체에 이상이 오는 거다 보니까 각막에 교정한 수술들은 노안이 진행을 하면 그 교정 효과가 떨어질 수 있고, 또 드물게는 또 각막에 어떤 합병증을 침착을 남기다든지 이런 걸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심하지 않을 때는 저희가 해볼 수 있는데, 노안이 많이 진행한 경우에는 첫 번째로 권하는 수술은 아닐 수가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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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근데 또 이전에 안구 질환으로 인해서 수술을 받았던 분들도 계시잖아요. 또 라식이나 라섹 그리고 시력 교정술을 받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이런 분들도 노안 수술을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그 안구에 수술을 받았다든지, 예를 들면 망막에 이상이 있어서 망막 중심부에 수술을 받았다든지, 아니면 망막 전막이 있다든지, 아니면 또 녹내장이 동반된 분들, 이런 분들은 사실 노안 렌즈가 오히려 불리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헉, 그래요? 네.
왜냐하면 초점이 여러 개이기 때문에 눈에 이상이 있으면 대비감도가 떨어지는 렌즈는 오히려 환자가 안 보여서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노안 렌즈를 권하지 않고 그냥 단초점 인공수정체를 먼저 권해드리고요.
네.
라식이나 라섹 수술을 받은 분은 노안 렌즈가 가능은 한데 이미 라식, 라섹 수술 받고 나서 빛번짐이 좀 눈에 많이 있거든요.
이미, 네네.
노안렌즈 자체가 밤에 또 빛번짐을 많이 일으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빛번짐이 두 개가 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좀 더 빛번짐이 심해지니까 또 라식, 라섹 수술을 받으면 다초점 렌즈는 도수 오차가 없이 딱 잘 맞아야지 결과가 훨씬 좋거든요.
더 심해지는구나. 네.
그런데 이제 그게 약간 오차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일반 아무 문제 없이 수술도 안 받고 노안 렌즈 수술 받는 분들보다는 살짝 만족도가 좀 떨어지실 수 있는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환자분과 그런 부분을 충분히 잘 상담을 한 다음에 이제 그래도 원하시면 저희가 노안 렌즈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예.
수술 후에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시력이 떨어지는 경우도 보시나요?
가끔 있으신데요.
네.
왜냐하면 우리가 백내장 수술을 할 때 그 백내장을 감싸고 있는 껍질은 남겨놓거든요. 그래야 거기다 인공수정체를 넣으니까요.
음,
껍질에 남아있던 세포가 다시 증식을 하면서 콜라겐 같은 게 쌓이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후낭 혼탁, 낭의 혼탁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네. 음,
그런 경우에는 레이저로 낭을 조금 이렇게 째주면 다시 잘 보이시기 때문에 사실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
그렇군요.
네네.
마지막으로요, 교수님. 이 노안을 조금 늦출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싶은데요. 뭐 영양제라든지 아니면 생활 습관 같은 노하우 좀 알려주세요.
저희가 노안을 늦출 수 있다라고 딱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전체적으로 노화가 진행이 되면 그로 인해서 노안이 오니까 저희가 이제 노화를 조금 적게 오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하고 노력을 하는데, 결국 노화라는 것은 가장 큰 게 이제 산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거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 노화 방지를 위한 식이요법으로는 곡류, 콩물, 그다음 채소, 과일 등 이 산화 스트레스를 좀 낮춰주는 음식이고요.
네, 음, 네,
지방이나 육류, 아무래도 술 이런 음식들은 산화 스트레스를 좀 높이겠죠.
네,
또 운동을 적당하게 해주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사실 음식을 많이 먹는 것도 좀 안 좋습니다. 하루에 사용하는 에너지를 너무 넘지 않게 열량을 조금 줄여주면 그것도 노화의 방지에 좀 도움이 됩니다.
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저도 평소에 눈 건강을 위해서 방금 말씀하신 생활 습관들, 식이요법들 잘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각막 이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만 저 가요.